두 번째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방금은 이제 배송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다음 한 10분 동안은 그 이커머스의 물류의 또 중요한 축인 fulfillment라는 분야와 디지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방금 앞에서 본 내용은 뭔가요? 고객에게 빨리 물건 갖다 주는데 저렴하면서도 지속 가능하게 하는 방법들은 별의별 아이디어가 다 나오고 있는데 이 아이디어들이 각축을 벌이고 있지만 아직 성공 방정식이 나오진 않고 계속해서 경쟁을 하고 있는데 아마존 같은 기업조차도 올해 새로운 서비스를 내놓을 만큼 그야말로 아이디어 싸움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이 첫 번째였다면, 두 번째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 그러한 상품들을 일단 포장하고 재고로 가지고 있다가 포장해서 내보내는 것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서비스를 3자 물류 서비스를 넘어 이커머스 fulfillment라고 썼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과거에는 물류회사가 약간 뭐 운송하는 회사, 창고회사 이렇게 불렸어요. 그런데 지금의 fulfillment라고 하는 파트로 넘어오면서부터는 얘기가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류 서비스를 넘어 fulfillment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일단 외형적인 모습은 화면에 보이는 이 그림에서 큰 차이는 없어요. 상품이 들어와서 보관을 했다가 고객 주문이 들어오면 포장을 해서 발송하는 이 구성은 바뀐 게 없습니다. 근데 뭐가 바뀌었냐면요. 제가 2017년에 그 보고서를 쓰면서 제 나름대로 이제 나름 세계 최초로 정리한 표인데요. 이게 뭐냐면 물류 창고는 전통적으로 제일 왼쪽에 있는 것처럼 스토리지 센터, 보관 창고였다라는 거죠. 근데 그 보관 창고라고 하는 것이 유통이 중요해지면서 물류센터로 바뀌었지만 이제 라스트 마일 세상에서는 fulfillment center로 바뀐다라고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럼 무슨 차이가 있느냐? 제일 왼쪽은 보관센터입니다. 보관이 목적이죠. 거래가 별로 없습니다. 전통적인 창고. 이때는 부가가치가 0이죠. 보관만 잘하면 되니까요. 그럼 창고는 어디 있느냐? 저 어디 산꼭대기에 있어서 상관없어요. 보관만 잘하면 되니까요. 근데 이커머스 회사들이 물류를 해보니 재고가 거추장스럽다 그래가지고 물류센터를 만들면서 빠르게 상품들을 공급하는 곳이 물류센터야. 여전히 물류센터인데요. 그렇게 해서 한국말로는 물류센터, 영어로는 distribution center. 만약 이걸 한국말로 바꾼다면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유통센터라고 붙여야 되겠죠. 여기에는 컨베이어 벨트 뭐 이런 게 중요했었습니다. 속도. 근데 오늘날 fulfillment center는요, 종합 서비스 기업입니다. 고객이 별의별 주문을 다 하죠. 나는 립스틱도 주시는데요. 소주도 주시고요. 기저귀도 주세요. 저는 우유, 분유 두 통을 주세요. 그러면서 동시에 화장품도 같이 넣어주세요. 정말 복잡한 요구사항들이 있죠. 그리고 이커머스 회사들이 우리 회사는 이런 포장을 해주세요. 우리 회사는 저런 포장을 해주세요. 정말 고객의 그 니즈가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배송할 때 또 뭐라 그러죠? 저는 오늘 저녁에 와주세요. 저는 아침에 와주세요. 그야말로 고객의 수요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뭐냐 하면, 풀필먼트 센터라는 곳은 전통적인 물류라기보다는, 즉 비용을 줄이자, 속도를 높이자, 이게 아니라 고객 서비스를 최대한 만족시키자라는 곳으로 바뀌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이커머스 화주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재고 관리도 당신이 해주시고요. 더 나아가면 뭐가 될까요? 상품 관리도 당신이 해주시고 수요 예측도 당신이 해주세요. 그래버리면 이제 이커머스 화주는 어디까지 가면요, 그냥 자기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물류회사가 상품도 소싱하고 재고도 비축하고 그 다음에 보내주고 반품도 받고, 고객이 전화하면 아, 고객님 상품은 지금 어디 있습니다. 종합 서비스 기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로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높습니다. 실제로 아마존은 그까지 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 있는 기업들도 거기에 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전통적인 물류 기업보다 훨씬 더 고객 서비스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뭐 많은 기업들하고 실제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이커머스에서 물류는 비용을 줄이는 게 목표가 아니라 매출을 올리는 매출 확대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 즉 마케팅의 핵심이라는 거죠. 빠른 배송이라는 것은. 실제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니 내일 도착을 보장하니까 구매 전환율이 25%가 올라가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요, 고객들이 고객을 클릭을 한 다음에 상품을 살 확률이 30% 올라간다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광고비를 30% 덜 쓰셔도 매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고객 만족도는 배송에 딱 묶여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 하면요, 배송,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과 똑같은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마존과 경쟁을 했던 쇼피파이라고 하는 회사는 딜리버라고 하는 회사를 무려 2.21억 달러, 한국 돈으로 거의 2.5조 원에 400명짜리 회사를 샀어요, 작년에. 그리고 아마존과 경쟁하겠다고 했다가 올해 포기하고 플렉스포트라는 회사에 이 회사를 거의 1조 원 가까이 손해를 보고 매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쇼피파이는 이제 물류를 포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존과 협력을 시작을 했죠. 그 정도로 이게 어렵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플렉스포트라는 회사도 뭐 과히 좋지는 않습니다, 요즘은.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면요, 물류기업에게 있어서 fulfillment라는 이런 종합적인 서비스는 그야말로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완벽한 매출 확대도로 드리고 있죠. 문제는 뭐냐 하면요, 이걸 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다라는 겁니다. 근데 생각해 보시면 당연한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전통적인 물류회사는 물류센터를 가지고 있었죠. 그러면 고객은 대부분 하나의 창고에 한 두 개 정도의 회사입니다. 근데 그 두 개의 회사는 유사한 회사예요. 예를 들면 화장품, 샴푸 이런 회사죠. 근데 오늘날 이커머스 풀필먼트 기업들은요, 하나의 창고에 고객이 거의 뭐 300개, 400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똑같은 물류 창고에 두 개의 회사가 있을 때랑 똑같은 면적에 300개가 있으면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옛날에는 우리 창고에 샴푸만 꽉 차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게 될까요? 샴푸도 있고 꽃도 있고 소고기도 있고 그야말로 천차만별인 거죠. 너무나 다양한 것들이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 여러분이 어떤 물류창고를 딱 가지고 있을 때는 고객사가 LG생활건강 하나가 되고요. 그 회사의 물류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데, 여러분이 풀필먼트 회사를 운영하게 되면요, 고객이 300개가 되고요. 그 회사는 업종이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럼 자동화를 한다고 해서 이걸 해소할 수 있느냐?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는 꽃이고요, 하나는 소고기고 하나는 샴푸예요. 똑같은 면적에. 옛날에는 하나의 면적에 샴푸, 샴푸, 샴푸가 들어있는데 자동화도 가능하거든요. 근데 fulfillment가 되어버리면 샴푸와 꽃과 소고기를 해야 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이걸 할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과거에 비하면 복잡도가 한 1000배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올라간 1000배나 되는 그 복잡도를 대응할 수 있느냐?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진검승부가 펼쳐지고 있고요. 라스트 마일에서 우리가 본 건 뭐였습니까? 고객에게 물건을 빨리 갖다 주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엄청난 것들이 답도 없는 상태에서 fulfillment 기업을 만들어 놨더니 고객이 새벽 배송해 주세요, 오후 당일 배송해 주세요, 이런 얘기도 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의 창고에 고객이 수백 개가 되죠. 그 복잡도를 컨트롤해 나간다? 가능하냐라는 겁니다, 이것이. 그게 이제 오늘 드리고 싶은 부분이에요.